아, 최고는 다고리 들어갔어. 야, 야, 야. 애 불리할 때 있잖아. 응. 어쩌라고, 이렇게. 어, 어쩌찬혁이는 아, 했어. 찬역 한번더 했어. 조찬역도 했어. 조찬혁 했는데. 조찬혁 누군지 몰라. 어, 조찬혁이 조찬역. 조찬혁 누군데? 그거 우리도 몰라. 그게 누군데? 조찬혁조찬혁 <laughs> <laughs> 어머, 저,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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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양반이 저... 이거 이거 이 양반이 이거 야야야 야, 야. 머리가 야찬영아왜에너 너한테 욕쓰는 느낌인데 아니야 얘 애초에 욕을 그냥 야무지게 했어 아 정말 병원에서 치유받을 놈아 그럼너 그건... 개새끼 어허 욕쓰는 놈야 지금 찍고 어... 있다 나야 엄마가 저희도 없다고? 저희도 우리 엄마가 지금 말한 거다늘려 <laughs> <laughs> <잘 들켜네. 웃음> 어저저저놈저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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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저 <laughs>